지난 8월 달에 가을 총회를 앞두고 우리 교단 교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통계가 나왔습니다. 2018년 작년 말 기준으로 해서 재작년보다 2017년보다 전국적으로 7만 3천 명의 성도가 줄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해와 또 비교하면 한국교회가 참 여러모로 세상에 본이 못 된다라는 소리를 자꾸 하는데 뭐 그런 이유가 있는지 2년 사이에 17만 명이 우리 교단에서만 17만 명이 빠져나갔습니다. 다른 교단으로 유입된 것도 아니고요. 한국교회 전체가 그렇게 전반적으로 인원이 줄었습니다. 거기다 고령화 사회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도 나이 드신 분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근데 더 좀 어이없다고 해야 될까요? 2017년도 기준으로 해서 30대에서 50대가 교회의 45%를 차지했는데 1년 만에 교회가 10년을 늙어버렸습니다. 40대에서 60대가 46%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10%가 위로 올라가 버린 거죠. 10살 연령이 위로 올라가 버리는. 그러니까 교회 학교와 젊은 층이 가장 많이 타격을 입고 빠져나가 버리는 것이 2017년, 18년 한 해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전체 교회의 모습이고요. 우리 교단, 그러니까 전국 교회는 아니고 우리 교단 하나만 놓고 봤을 때. 그런데 그럼 우리 교회는 어떠냐 궁금해서 그 기사를 보자마자 교적을 열어보았습니다. 우리 교회도 비슷합니다. 30, 40대가 40%, 그리고 40에서 60대가 한 45% 정도 되어지는 사회 변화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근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 교회 독특한 구조가 하나 보입니다. 20대, 30대, 40대, 50대 연령대가, 각 연령대가 각각 14%, 15%로 비슷비슷합니다. 일반적으로 사회 구조가 삼각형 구조를, 피라미드 구조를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돌아가시는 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밑에는 넓고 위에는 좁아지는, 또 아이를 낳지 않는다 하니까 요즘은 또 거꾸로 됐지요. 마름모가 돼버립니다. 위에도 없고 아래도 없고 가운데만 배불뚝이가 돼버린, 그것이 사회 구조인데 우리 교회 구조는 원통입니다. 20대부터 60대까지 그냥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골고루 전 연령이 다 배치되어 있는 그것이 우리 대양교회 모습입니다.
고령화가 맞기는 하지만 지금 20대와 30대가 그 정도의 수를, 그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한 40년도 그들이 70, 80 은퇴할 그 연령까지도 여전히 훈련되고 준비돼서 다음 40년도 준비할 수 있는, 숫자상으로 보면 다음 40년도 그렇게 준비되고 있는, 또 일을 하고 있는 교회다라고 하는 것이 보여집니다. 더 감사한 것은 이것이 한국교회 전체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총회에 속한 교회들이 일반적으로 20대가 10% 미만입니다. 8%대, 7. 몇 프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20대가 13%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교회에 비해서 5% 이상 더 많은 연령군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령화를 이야기하면서 교세 통계를 내다보면 가는 교회마다 그 통계는 꼭 내봐요. 교정을 다 가져다가 해보는데 고령화 이야기가 나온 것은 꽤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나이가 들면 평균 연령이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심하면 50 후반으로 올라갑니다. 제가 지나온 교회들 중에서 보통 한 50 중반 정도의 평균 연령이 형성이 되는데 우리 교회, 대양교회 평균 연령은 어디쯤 될까요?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얘기하겠지요. 1975년생이 평균 연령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위에 박희분 권사님 제일 연장자이신데 거기부터 시작해서 지지난달에 태어난 아이까지 쭉 세워놓고 일렬로 놔두면 정 가운데가 75년생들입니다. 그렇게 보고 나서 지난 금요일 날 금요 찬양 기도를 하면서 앞에 새로 구성된 금요 찬양팀이 섰는데 그 보면서 찬양보다 그 팀을 보면서 가슴이 좀 뭉클했습니다. 전체 그 구성원 중에 절반이 그 연령대예요. 75년생 어간으로 75년생 혹은 조금 이후에 조금 앞에 하는 그 연령대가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교회에서 일을 하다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40대를 바라보면서 어린애들이 아직도 뭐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실 사회 나가면 어린애들이 아닌데요. 얼굴을 책임질 나이를 지나가 버린 40대인데 결코 어리지 않은, 또 그렇게 준비되어지고 또 이제 그 준비된 모습으로 한 곳씩 두 곳씩 일을 시작하고 섬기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세상의 모습, 고령화되어 간다, 혹은 교회가 줄어든다, 교회가 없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통계 앞에서 우리 교회를 들여다보니까 젊음의 자산을 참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교회 학교가 사라지고 있는, 대형 교회들도 교회 학교를 유지하지 못하고 문을 닫고 있는 현실 속에서 여전히 교회 학교에게 어떤 자리를 더 내어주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어떤 공간을 배치해 줘야 되는 것이 당회의 고민이라면 교회 학교가 아직도 살아있음이 감사한 교회입니다.
유난히 많은 연령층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제일 많은 연령층은 60대입니다. 다른 연령층은 170명, 150명 정도 되는데 60대만 210명입니다. 조금 많아요. 왜 그렇게 많을까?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 창립 시절에 20대 헌신했던 사람들이 이제 그 60대 진입을 해서 여전히 그 모습으로 교회에서 섬기고 교회를 떠나지 않고 지켜주고 있는, 그래서 든든하게 그 위에서 힘이 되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통계적으로 이런 모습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인적 자원도 갖추어져 있고 밖에서 보기에 물질적으로도 그렇게 가난하지 않은 교회이고 건물도 가지고 있고, 그러면 이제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말씀 위에, 신앙 고백 위에 우리 각 연령들을 또 각 세대를 바르게 세우는 것이 교회를 세워가는 가장 기초임을 다시 한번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 오늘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4장부터 이어서 15장까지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마무리하는 그 시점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십니다. 왜 거기로 가셨을까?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 이방신들이 모여있는 황제의 도시입니다. 황제에게 바쳐진 도시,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듣고 15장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오병이어, 칠병이어 사건까지 정말 먹고자 하는 일에, 배부르는 일에 사람들이 와글와글 모여드는 것이 15장까지 사건입니다. 자, 그렇게 무리들이 잔뜩 모여들어서 예수님에 대한 엉뚱한 소문만 듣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헤롯이 예수를 평가하기를 죽었던 세례 요한이 살아나서 또 저러고 다니냐라고 말할 만큼 예수가 누군지는 모른 채 루머만 가득하고 사람은 바글바글 거리는 것이 예수가 같이 다니던 공동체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만 데리고, 제자들만, 무리들이 아니라 제자들만 뽑아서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십니다. 그곳에 가셔서 물어보십니다. 사람들이 너희들 말고 가이사랴 빌립보 저 밖에 있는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밥 먹고 다니던 그 7,000명의 사람, 5,000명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세례 요한과 혼돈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라고 합니다. 누구라고 합니다. 다시 물어보시지요. 그러면 이방신이 가득한 이 도시 속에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느냐? 근데 베드로가 필두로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고백을 듣자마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헬라어 원문을 그대로 직역하면 이런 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반석 위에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리고 지옥의 문들이 그를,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주님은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 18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누구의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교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이고 예수가 머리 되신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을 기초로 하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서는 교회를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 유일한 머리가 되신다. 따라서 어떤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의 대리자여 교회의 머리라고 주장하는 것은 비성경적이고 근거가 없는 말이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모독하는 권리 침범이다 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은 회의를 하기 위해서 모여 있는 회의 공동체입니다. 근데 그 단어를 끌어다가 교회를 설명하는 단어로 사도들이 전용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바꿀 때에 교회는 단지 모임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 비슷한 정서와 비슷한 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 혹은 나와 생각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에클레시아를, 모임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혹은 내가 추종하는 목사를 따라가는 것이 교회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무디교회입니다. 무디 목사님이 사역할 때 교회가 얼마나 부흥했습니까? 그분 돌아가시자마자 무디교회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건 목사 추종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금에도 사람 따라다니는 모임은 그건 모임이지 그 사람 떠나고 나면 그 모임은 흩어집니다. 교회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병든 교회를 양산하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예수님 말씀 속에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합니다. 신앙 고백을 함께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를 예수님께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고 예수 없는 교회는 더더욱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누가를 통해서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교회는 하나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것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머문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통치자로 인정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삶의 유일한 통치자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십니까? 여러분을 지금 선택하고 지금 함께 하시며 하나님 나라 이를 때까지 나를 이끌어주신 유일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십니까? 이 아멘의 고백이 하나님이 여러분 생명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여러분 입술에서 끊어지거나 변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교회는 죽음의 힘도 감히 그것을 누르지 못할 것이다. 새 번역은 교회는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번역을 합니다. NASB라고 하는 영어 성경인데요. 원문 성경을 직역하기로 유명한, 직역해서 써놓은 것으로 유명한 성경입니다. 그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교회는 하데스의 문이, 지옥의 문이 그것을 압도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저 번역을 거꾸로 뒤집어 놓고 보면 교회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끊임없이 계속해서 음부의 권세로부터 어둠의 세력들로부터 공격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 속에는 교회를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세력은 하나가 아닙니다. 헬라어 본문은 음부의 권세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가 아니라 여러 세력들이, 여러 악한 세력들이 끊임없이 교회를 넘어지고 이간질하고 나누어지게 하고 마음을 하나로 모으지 못하게 하도록 만들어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음부는 히브리인들의 전승에 의하면 지하세계이고 죽은 자들의 거처입니다. 어둡고 소외된 자들이 모여 있는 그곳입니다. 그래서 한 번 그곳에 빠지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문을 여는 것은 좋은데 열고 들어가면 다시는 발을 뺄 수 없는 것이 음부이고 어두움이고 죽음입니다. 교회가 어둠의 세력 앞에 쉽게 흔들릴 수 있는 곳이었다면 2000년 전 팔레스타인 한 귀퉁이에서 선지자 혹은 메시아라고 지칭하는 예수 청년이 말씀 전했을 때에 그 시대만 풍미하고 끝났을 것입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은 소위 메시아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일어났다 없어졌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의 복음이 2000년이 넘도록 지금까지 교회 안에서 선포되고 들리고 있는 것은 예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팔레스타인 변방의 선동가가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핏값으로 세워진 교회는 2000년 전에도 45년 전에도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사탄에게 공격당하고 있지만 그들이 결코 넘어뜨리지 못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예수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세력들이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입니다. 아주 잠깐 죽음의 세력이, 어둠의 세력이, 이간질하는 세력이 교회를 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들이 패망하고 영원히 굴복하게 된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의 능력이 죽음의 힘을 극복하고, 아니 그보다 더 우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죽음을 물리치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 교회의 머리이시고 그분이 우리 삶의 영원한 지지자이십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지지해주고 후원해줄 것 같지만 아무리 힘써서 해도 70, 80이면 하나님이 데려가신 유한한 인생에 불과합니다. 교회에게도 성도에게도 나에게도 영원한 지지자, 영원한 후원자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 그분밖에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교회 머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더불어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가 죽음의 권세도 지옥의 권세도 그 교회를, 그 성도를 흔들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한 번 더 바꿔 말하면 사탄은, 악한 세력은 이길 줄 못할 줄 알면서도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교회가, 성도가 싸워야 할 대상은 혈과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힘써서 싸우고 뛰어 넘어야 될 대상은 나보다 키가 크고 힘센 골리앗이 아니라, 헛된 말로 나를 아프게 하고 상처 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 영혼을 갉아먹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드는 사탄의 세력임을 기억하십시오. 더불어 기억할 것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기억하십시오.
주님 이미 이긴 전쟁이지만, 승리가 확정된 전쟁이지만 그 영적 전쟁은 종전이 아니라 진행형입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알려주신 것처럼 사탄은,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지금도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냥 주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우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그러하기에 기뻐하십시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고 계심을 인하여 기뻐하십시오. 즐거워하십시오. 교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토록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심, 그것 때문에 즐거워하십시오. 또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승리의 개성가를 부르게 될 사람임을 알고 행복의 찬송을, 승리의 찬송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찬송을 듣기 원하셔서 저와 여러분 불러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앉게 하셨음을 기억하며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신앙 고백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하면 성장할까요? 사람이 많아지면, 돈이 많아지면 교회가 성장합니까? 천만에요. 그 사람이, 돈이 사람을 썩게도 만들고 비참하게도 합니다. 한국 교회가 돈이 없어서, 사람이 없어서 지금 세상으로부터 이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그것이 맘몬이 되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기초는, 교회의 성장은 신앙 고백 위에 있습니다. 신앙 고백이 없으면 다른 사람 흉내내서 봉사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 흉내내서 섬겨볼 수 있습니다. 교회 열심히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 고백이 없으면 위험이 찾아올 때, 어려움 찾아올 때, 불편할 때 원망하는 자리로 떨어져 나갑니다. 하나님과 상관이 없었기에 사람들의 모임으로 전락해 버립니다. 건물이 튼튼하려면 기초가 잘 세워져 있어야지요. 교회가 건강한 성장을 하려면 그 기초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이 고백이 내게 또 우리 교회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외우 내환에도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저 교회 밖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사람들은 밖에 보이는 모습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들은 신앙 고백 없습니다. 거기 교인이 많더래. 그 교회 부자 교회더래. 그 교회는 자기 건물도 가지고 있어. 그 교회는 넉넉한 교회야. 사람들은 외모에 관심이 있습니다. 교회 본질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라고 엘리야라고 예레미야라고 예수님을 그렇게 부릅니다. 예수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요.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너희는 그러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정확한 대답을 합니다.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기적을 보지 않습니다. 제자는 이벤트에 관심 없습니다. 제자는 기적에 관심 없습니다. 제자는 예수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기적은요, 교회 밖에도 있습니다. 예수가 빠져버린 기적, 예수가 빠져버린 선행, 그것은 자기 의만 드러납니다. 내 이름이 드러납니다. 예수가 주인 되지 않으면 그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그 고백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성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교회 30년 다녔는데 많은 설교 들었는데 하나도 머릿속에 남는 게 없어 라고 말합니다. 옆에 있던 한 성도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30년 동안 음식 먹었는데 기억나는 음식 하나도 없어. 그런데 지금까지 그 음식을 열심히 먹어서 건강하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야. 설교 잘 기억할 수 없습니다. 우리 머리가 30년 전 설교를 기억할 만큼 그렇게 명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매일매일 그 시간에 내게 필요한 양식을 어느 설교자를 통해서, 혹은 그날 불렀던 찬송을 통해서, 혹은 그날 읽었던 말씀을 통해서 내게 그 순간에 공급해 주셨고 그 말씀을 내가 계속해서 먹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자기 백성을 그렇게 세워가고 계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묻은 복음 위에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과거에도 그러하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주님은 혹은 설교자를 통해서, 혹은 이 성경을 통해서, 혹은 우리가 부르는 찬송을 통해서 내게 가장 적절한 말씀을, 가장 적절한 찬송을 그 시간에 듣게 해주시고 부르게 하실 겁니다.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뜨리려 하고 이간질하려고 갈라놓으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넘어지지 않도록 그분은 저와 여러분을 지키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나의 구원자라는 고백을 올려드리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이 고백은 2000년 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의 입에서 끝난 고백이 아니라 오늘 내가 해야 될 고백이고 내일 우리가 함께 해야 될 고백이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 입에서 끝나지 않아야 할 고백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8월 달에 교단 통계를 보면서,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 교회의 교적을 다시 열어보면서 이 땅이 허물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정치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교회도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네, 감사한 것은 하나님 그 가운데 그루터기 같이 이 대양교회를 지금도 세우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쓰러져가는 교회 학교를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다음 세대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헌신에 지쳐 다 떨어져 나가버리는 한국 교회 모습이 있지만 여전히 교회를 함께 세웠던 그 헌신의 모습을 가지고 오늘도 교회를 지키고 있는 건강한 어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연령대가 골고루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큰 거목의 기둥과 같이 그렇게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 세상의 전승을 이어가고 있는, 그래서 다음 세대를 맡길 수 있는 것을 지켜볼 수 있음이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젊으나 헌신했던 그 헌신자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고 지금도 60대, 70대 그 연령층에서 교회를 든든하게 지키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고백을 담은 사람들이, 그 자녀들이 다음 세대를 끌어가고, 지금도 저 위층에서는 유아부가 유치부가 시끄럽게 뛰어놀면서 선생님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끌어갈 신앙의 교육을 받고 있음이 우리에게는 감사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쓰러져가는 것 같은 대한민국에, 한국 교회가 무너진다고 말하는 그곳에 이 교회를 그렇게 세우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찬송은 하나님 이 나라가 어렵습니다, 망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도가 아닙니다. 왜요? 그 기도는 로마 시대도 있었고요, 미국 대공황 시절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요? 거기 준비되어 있던 소수의 사람들, 넘어자던 로마 제국 아래에서 대공황 시절에 모두가 총들고 마피아로 뛰어가던 그 세계 속에서 구별된 소수의 사람들이 기도의 단 앞에 모여서 하나님, 내가 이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교회를 세워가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우리 교회 이 민족을 맡겨달라고 기도하던 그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교회 역사를 지금까지 2000년 동안 끌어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고, 그것이 우리의 찬송이 되어야 하고, 그것이 그루터기 같이 남겨놓은 우리 대양교회의 사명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왕에 이 사명 맡기셨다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이 민족과 열방 가운데에 기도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준비되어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말씀의 청지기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구별하여 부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도록 이끄시며 세상을 향하여 소금과 빛의 사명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신앙 고백보다 사람의 이권이, 예수의 생명의 역사보다 개인의 명예가 중시되는 세태 속에서 나의 신앙 고백을 새롭게 하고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교회와 성도로 서게 하여 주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총 가운데 머리 숙인 대양의 가족들이 그루터기와 같은 마음으로 이 땅을 책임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